과학도 설명 못하는 예수 이름의 비밀 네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유일한 구원의 이름입니다. 팔십억의 인류를 단 한 번만에 구원시킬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예수입니다. 성경은 다른 이로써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솔직히 믿기만 한다면 인류 전체라도 순식간에 구원시킬 수 있는 이름이죠. 백만 명이나 되는 히브리인들을 애굽에서 끌어낸 것처럼 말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의 모든 권세와 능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권세가 담겨있는 이름 예수, 과학과 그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을 동반하는 능력의 이름입니다. 셋째, 기도의 응답을 받는 열쇠입니다. 나는 기독교를 처음 입문하면서 아이가 아파 기도했던 것이 즉석에서 기적 같은 현상을 본 것이 지금까지 그 역사의 신비로움은 가히 설명이 되지 않는 것들을 경험하다 보니 예수 이름은 기도 응답을 받는 마스터키와 같음을 알게 되었고, 신앙이 자라면서 성경에서 다시 한번 증거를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이름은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끝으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이름이죠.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입니다. 이름 자체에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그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즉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신다는 뜻이 됩니다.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의 본질과 성품 그 자체입니다.